위로받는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사랑의 경험 중 하나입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그 문제의 해결의 유무와는 상관없이 위로할 수 있는 누군가가 곁에 있다는 것은 아주 복받은 일인 것이죠. 어떨 때 여러분은 위로받는다고 느끼시나요? 상대방이 나의 어려움을 들어줄 때 우리는 위로함을 받습니다. 사실 해결된 것은 없습니다. 근데 내 힘듦을 같이 들어줌으로, 무슨 말을 하지 않더라도 같이 들어줌으로 같이 진다는 것이 참 힘이 되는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에서 주목해 볼 하나님의 행동도 바로 이 들으심입니다. 이스라엘의 흩으신 자를 모으시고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시며 이스라엘을 회복시킨다는 말씀이 이 오늘 말씀의 대주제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큰 말씀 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행동을 유심히 보게 되면 그 행동의 핵심에는 들으심이 있습니다. 15절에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고 되어 있고, 18절에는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들으심을 통해서 그의 백성 가장 가까운 곳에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들으신다는 것을, 우리의 문제에 대해 들으신다는 것을 의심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진짜 어려운 상황이 올 때 기도하기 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더 어렵습니다. 제가 중고등부 사역을 하는데 이 한 학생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런 선택에 있어서 이게 선택이 어려우다 보니까 이 선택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하기가 무섭더라고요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왜? 라고 물어보니까 만약에 기도를 했다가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라고 한다면 내가 하나님께 실망할 것 같아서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정말 중고등부스럽지 않은 어른스러운 친구죠. 그런데 이 고민이 마치 저와 여러분의 고민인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으면 어떡하지? 미리 지레 짐작하여 아뢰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고 부르짖기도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미리 지레 짐작하여 아뢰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고 부르짖기 무서워하는 모습이 말이죠. 이 모습이 마치 예수님의 비유 중에 맡겨진 한 달란트를 그냥 땅속에 묻어두었던 종의 변론을 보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에 22절에서의 종의 변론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21절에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22절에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라고 종이 변론합니다. 여기서 21절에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라는 이 말이, 이 종의 말이 얼마나 주인에게 받아들이기 힘든 말이었을까요? 그리고 22절에 두려워하여 나가서, 이 모든 행동의, 이 종의 모든 행동의 기반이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이었다는 것이죠. 근데 마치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똑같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면 도리어 하나님께 실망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마음에서 마음껏 놓고 구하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마음에서 돌이켜서 우리의 마음껏 놓고 구하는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본문의 말씀처럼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슬픔을 기쁨의 노래를 바꾸실 그 반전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상처를 공감하시고 기쁨으로 바꾸어실 그날을 기도하며 우리는 기대할 뿐입니다. 두 번째로 볼 측면은 바로 이스라엘 부르짖는 태도를 좀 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가만히 보면 하나의 사이클로 반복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징벌을 내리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그것으로 고통을 받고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그 회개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십니다. 그 잘 가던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께 죄를 짓습니다. 이 반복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이 역사적 경험 가운데 바탕이 되었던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하나님의 환난 중에 계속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을 배웠던 것입니다. 부르짖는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이들이 발견했던 것입니다. 비록 이 부르짖는 이유가 이스라엘의 잘못 때문에 일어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18절에 보면 이스라엘 부르짖는 이유가 자세히 설명이 됩니다. 오늘 말씀 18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아멘. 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의 탄식을 마치 대화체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이 에브라임이 이렇게 하나님께 목소리를 높여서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자신을 버리셔서 외면하셔서가 아니라 자신의 죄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것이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이 일이 마치 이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아서 자신이 고통스러운 것이지, 이 또한 하나님 주신 징벌, 하나님 주신 멍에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여러분, 물론 우리의 모든 고통을 우리의 죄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식의 이 배경은 하나님의 징벌로 인한 것이었다는 것이죠. 근데 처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실에 대해서 인정하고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가 이 예루살렘까지 포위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다 점령당하고 수도만 남은 거예요. 그런데 이때 이 앗수르 군대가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 군대에 치셔서 이 앗수르 군대가 물러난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역사로 배워왔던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예루살렘은, 이 남유다의 수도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 보호하시고 비호하시는 곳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수도가 함락되는 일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한 결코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남유다 안에 결국 자정할 수 있는 능력이 상실되게 되고 죄가 만연하여지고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죄가 만연하게 될 때 남유다의 운명은 결국 나락으로 치닫게 됩니다. 바벨론에 결국 포로로 끌려가는 운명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이 당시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기력하게 이방신에게 진 것처럼 보이게 되는 이 상황 같은 말이죠. 근데 이 고난을 보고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죄의 경향과 자신의 죄를 돌아보았을까요? 아닙니다. 자신에 대한 자성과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징벌, 하나님의 회초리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방신에 패배한 하나님의 모습으로 그리며 충격에 빠집니다. 예레미야에서의 우리가 아직 보지 않았지만 보면 함락당한 지 2년 만에 분명 회복될 거라고 예언한 선지자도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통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죄를 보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고통의 상황을 부정하는 것이죠. 그럴 리 없어. 2년 만에 우리는 다시 돌아오게 될 거야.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그런 일은 전혀 없어. 근데 이것이 우리를 돌아보지 않게 되는 마음은 결국 완고한 마음인 것이죠.
여러분, 고통을 통해 하나님을 바로 보고 나 자신을 바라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18절의 고백을 다시 보십시오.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스스로 탄식하는 이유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탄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께로 받은 징벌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받은 그 회초리를 통해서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원래 자신은 하나님이 주신 멍에가 아닌 바벨론의 멍에, 앗수르의 멍에를, 앗수르의 그런 쾌락을 좋다고 지고 살아갔던 자신의 삶에서 돌이켜달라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성숙하지 못한 송아지의 발자국이 뒤틀리는 것과 같이 살았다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우리에게도 오늘 혹시 에브라임의 고백이 회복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이 고백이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에게 두려움 없이 구해야 한다고 나누었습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이 참 어려운 고난의 때에, 어려운 이 때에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물론 모든 고통을 죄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죄로 설명할 수 없는 고난과 환난도 우리에게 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환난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숨겨진 완악한 마음을 발견해야 합니다. 마치 하나님의 비호 아래 살고 있다고 굳건히 믿고 있었던 남유다의 믿음이 산산이 깨어지던 날에 그 상황 자체를 부정했던 남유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을 봅시다. 자신의 완악했던 마음을 발견하지 못하고 부정하던 사람들을 한번 봅시다. 이런 일들을 반면교사 삼아 환난의 때에 스스로 겸비하여 스스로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대로 삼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그럴 때 도리어 우리를 싸매시고 도리어 우리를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